그렇군. 뭐 큰 저거 페널티 없이 그냥 깨어나네요.
음, 방에 가구를 놓아 농가의 특색이 느껴지는 침실이 되었군. 에, 이거 아주 훌륭한걸? 평범한 침실이 농가의 침상이 된 걸 깨달았나? 물건을 놓음으로써 방에 특색이 생긴 것이지. 주민이 방을 사용하면 그 기쁨으로 만들기의 조각을 떨군다네. 특색 있는 방은 떨구는 양도 더 많을 걸세.
언노운씨, 침실도 완성됐으니 준비는 다 됐네요. 이제 거목 키우기 과제에 도전할 수 있겠어요.
양배추는 금방 키울 수 있지만 과제에 있는 커다란 밭을 만들려면 이 썩은 흙부터 해결해야겠군. 한때 이 섬에는 썩은 흙을 정화할 수 있는 신비한 이쪽이 있었다고 들었네만. 우선은 흙은 나중에 생각하는 걸로 하고 이 씨앗으로 밭을 넓혀줘.
양배추 씨앗 두 개를 손에 넣었다. 자, 두 개 더 심고 양배추 이제 두 개만 더 수확하면 되죠. 한 개만 더 수확하면 돼. 시도가 너무 만신창인데. 그러고 보니 장비의 내구도 개념이 사라졌네. 뭐 편하기는 한데 뭔가 예전 같지 않아서 좀 낯서네요. 모든 장비품은 소모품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 마인크래프트 아류의 특징이었는데. 양배추가 언제 자라죠? 좀 멀리 나갔다 오면 자라려나? 저기 멀리 뭐가 보이는데 한번 가볼까?
배가 고프군. 이 섬에 사는 거대쥐들은 아기가 없고, 없는 귀엽고 사랑스러운 거대쥐야. 돌아다니다 보게 되거든 적극적으로 말을 걸어봐. 최근에는 변변히 먹지도 못해서 뱃가죽이 등에 붙을 것만 같아.
그래? 먹을 걸 주면 되나? 이거 뭐지? 텅 빈 섬에 녹음을 만들 방법도 찾아야 하니 얼른 세 가지 과제를 끝내자. 있어봐. 수수께끼인가봐. 빌더 퍼즐을 클리어했다. 작은 메달을 손에 넣었다. 빌더 퍼즐을 클리어하면 작은 메달이 손에 들어온다. 모으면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. 얘 왜 이렇게 세냐? 키메라 많이 세졌는데? 약초 아니야 이거? 새로운 레시피를 떠올렸다. 약초. 우와, 이걸 맞네? 몬스터를 잡아도 경험치를 주네요. 원래는 몬스터 잡아도 경험치 안 줬는데. 저기 몬스터가 굉장히 많이 몰려있어. 무슨 일일까? 엄청 많아. 되게 세 보이는데? 아, 아. 어어어. 아, 너무 강해. 안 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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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다. 까불면 안 되겠다. 이 캐릭터의 강함은 일 편보다 더 많이 약해진 것 같아. 일 편은 이 정도로 약하진 않았는데.
이 정도면 양배추 좀 자랐겠죠? 아직 멀었네. 뭔가 퀘스트의 흐름이 끊기는 건 조금 아쉽다. 호딜도 커가지고 도망가기도 마땅치 않네. 기름 두 개. 오케이, 레벨업. 레벨 삼. 최대 에이치피가 올라갔다. 새로운 레시피를 떠올렸다. 돌검. 어, 좋아요. 어? 언노운, 너 혹시 내가 싸우는 모습을 보고 무기를 떠올린 거야? <laughs> 그럼 앞으로는 강해질 때마다 새로운 무기가 떠오를 듯하군. 새로운 무기가 있으면 마물과의 전투가 훨씬 재미있어지겠는데? 모로에서 한번 만들어봐. 좋아요. 돌검이라. 음. 장비한다. 안 쓰는 거 이거 버릴 순 없나? 오케이. 석재는 많이 필요할 것 같아, 앞으로도. 양배추가 너무 안 자라는데? 아, 멀리까지 가봐야 되나? 얘네 잡아도 뭐 특별히 주는 게 없다 보니까 별로 그렇게 잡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. 어, 저기도 뭐가 있다. 뭔가 큰 몬스터가 있어. 내가 쟤 잡을 수 있을까?
인도의 구슬입니다. 찍. 응? 이 신비한 장소에 이끌려 온 모양이군요. 내 뒤에 있는 구슬은 만지면 그 장소로 워프할 수 있게 되는 참으로 신비한 구슬이랍니다. 한번 구슬을 만지기만 하면 어, 지도에서 순식간에 이동할 수 있게 되죠. 이 섬은 꽤 넓은 편이니 거점을 오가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. 구슬을 발견하면 만지는 걸 잊지 마십시오. 참 그렇지. 혹시 주변 상황이 궁금하거든 저기 있는 쥐에게 물어보십시오. 꿈틀꿈틀 찍. 지금은 말을 걸 수 없는 것 같다. 인도의 구슬을 기동했다. 인도의 구슬을 만지면 이 장소를 워프로 올 수 있게 된다. 발견하면 반드시 만져두, 만져두자. 거대쥐의 언덕에 워프할 수 있게 되었다. 어, 이동 시스템이 훨씬 더 간편해졌네. 예전에 내가 지정한 곳을 올 수 있긴 했었는데 대신에 세 개밖에 못 써서 좀 많이 불편했었죠. 아, 이동이 아니었지 그때는. 그냥 표식을 해놓는 거였지. 얜 적인가? 다짜고짜 때려볼까? 이건 좀 힘들겠는데? 아, 그러네, 그러네. 좀 힘들겠네. 튀어 빨리 시도. 쟤는 안 되겠어 아직. 아직 맵을 다 못 열어가지고 어, 여기가 엄청 높네. 얘도 못 잡겠지 아직? 가자. 쟤도 무리야. 이 아래쪽에 뭔가 있나? 오, 신비한 돌에 글자가 새겨져 있다. 문자를 읽겠습니까? 이 땅을 찾은 빌더여, 젊은 빌더의 성장을 위해 이 빌더 퍼즐을 섬의 각지에 남긴다. 지혜와 빌더의 힘으로 멋지게 퍼즐을 풀어낸다면 새로운 지혜와 빛나는 보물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. 새겨진 문자는 여기서 끝나 있다. 뭐야 이거, 말투 한번 건방진데? 뭐 상관없지. 심심풀이는 될 것 같네. 하고 싶을 때 해봐.
딱히 설명도 없고 그냥 바로 여기서 풀어야 되나봐. 아직은 초반이라서 퍼즐이 너무 단순하네요. 빌더 퍼즐을 클리어했다. 메달. 작은 메달을 손에 넣었다. 이 메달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네. 분명히 뭔가 용도가 있을 텐데, 그죠? 저기에도 뭔가 횃불 같은 게 있는데, 어, 양배추 다 됐다. 드디어. 양배추 수확. 와! 해냈어요. 양배추를 열다섯 개 수확했어요. 옛날 섬 사람들은 달콤한 몬조라 양배추를 섬 밖에 내다 팔아서 많은 돈을 벌었다고 해요. 아, 이렇게나 양배추가 많이 있으면 평생 놀고 먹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. 어라? 저, 저걸 보세요. 어쩐지 거목이 굉장하다. 과제를 하나 해결했더니 거목에 힘이 깃든 것 같아요.
<laughs> 제법이군. 이거 파괴하는 보람이 있겠어.
히히, 무, 무시무시한 소리를 하고 계시는데쇼? 정말 괜찮은 겁니까? 하지만 부총독님 말대로 했더니 정말로 나무가 성장했어요. 지금은 시키는 대로 하는 수밖에는.
<laughs> 목숨이 아깝거든 계속 이렇게 거목을 키우도록 해라. 죽어라 밭을 갈고 다음 과제를 해결해라.
부총독님에 관한 건 아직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거목이 자라서 기뻐요. 자, 남은 과제는 밀수확과 밭 오십 칸 일구기예요. 예전에 그런 소문을 들은 적이 있어요. 동쪽에 있는 촌락터에 밀씨앗이 숨겨져 있다고요. 언노시 부탁이에요. 지도를 참고로 촌락터로 가 밀씨앗을 찾아와 주세요. 지도에 목적지가 표시되었다. 어허, 그렇군. 애들한테 줘야겠다. 칼을 만들어가지고. 세 개.
얘들아, 가져라. 너도. 어? 얘는 안 돼? 아직 안 되나봐. 돌턴밖에 못 주네요. 방향은 이쪽인데. 어, 얘 뭐지?
어, 인간, 잠깐 내 얘기 좀 들어줘. 실은 이 앞에 예전에 밀창고로 쓰던 곳이 있거든. 내가 아끼던 사냥터였는데 어느 틈엔가 마물들이 자리를 잡, 잡는 바람에 그 뒤로 입에 거미줄만 치고 있다니까. 나 원 정말 못해먹겠어. 너도 목숨이 아깝거든. 절대 가까이 가지 마. 참고로 이 섬에 사는 우리 거대쥐들은 악의가 없고 없는 귀엽고 사랑스러운 거대쥐야. 뭐 도래다 이거 아까 했던 얘기고요.
뭔가 종, 정보를 얻었어. 아까 저기 몰려있던 걔네들 말하는 것 같은데? 피해라. 오케이, 잡았고요. 이놈들. 시도 빨리 때려줘. 다 잡아 죽여라. 오케이. 얘네들 셋만 잡으면 되죠? 이리 와. 어딜 도망가? 됐고요. 아, 밤이 돼가지고 이제 위험한 놈이 나올 것 같은데. 해치웠다. 오, 여기구나. 하하, 이건 뭐지? 재밌게 생긴 건물이네. 혹시 여기에 씨앗이 있는 건가? 언노운 어쨌든 위로 올라가 보자. 낮에 왔으면 더 좋을 뻔했지만.
음... 어? 사람이 있네? 아, 어떡하지? 마법한테 습격당하질 않나? 무기를 잃어버리질 않나? 정말 운도 더럽게 없지. 저기 있는 모루를 쓰면 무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만들기에 손을 댈 수도 없고 누가 좀 밀씨앗과 맞바꿔서 노송나무 막대를 장비시켜줬으면 좋겠는데. 진심 무기가 필요해. 자, 노송나무 막대다. 지바코에게 노송나무 막대를 장비시켰다. 꺄하하, 뭐야 이거. 끝내주는 노송나무 막대네. 어, 그나저나 당신 정체가 뭐야? 이 무기는 어디서 난 거야? 와, 이 무기를 당신이 만들었단 말이야? 그런데 빌더면 위험한 사람이잖아. 뭐 그래도 인사는 해둘게. 덕분에 교단의 가르침에 따라 이 촌락터를 파괴할 수 있게 됐으니까. 응? 어라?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? 아, 개미다. 아, 또 나타났어. 실은 여기에 개미가 집을 지었거든. 내 무기도 저 녀석 때문에 부서진 거야. 두 사람 다 제발 부탁이야. 저 개미를 쓰러뜨리는 걸 도와줘. 답례는 꼭 할 테니까. 헐, 너무 많은데? 몬스터를 쓰러뜨려라. 오십 마리. 이걸 다 잡으라고? 아, 되게 약하네. 신난다. 거의 무쌍인데 이거? 아이언 앤트를 쓰러뜨렸다. 야하, 개미들을 해치웠네. 네가 만들어준 노송나무 막대 정말 끝내준다. 방금 그거 뭐야? 몸에서 뭔가가 나왔는데? 뭐 그건 됐고 너 빌더라고 했지? 뭘 꾸미고 있는 거야? 뭐? 농원에서 밭을 만들고 있어? 그걸 위해서 밀씨앗을 찾고 있다고? 밭을 만든 걸 알면 파괴신님이 벌을 내리실 테지만 네가 만들어준 노송나무 막대로 끝내줬고 나도 만들기에 관심이 생겼어. 이거 받아. 조금 늦긴 했지만 노송나무 막대를 만들어준 답례야. 밀씨앗 다섯 개를 손에 넣었다. 난 지바코 몬조라의 위병이야. 밀씨앗이 자라는 것도 보고 싶으니 나도 너희 동원으로 데려가줘. 거점으로 데려가줘. 가자.
석재를 좀 더 챙겨가자. 되게 많이 모은 것 같은데도 쓸 땐 또 순식간이라서 목재도 그렇고. 밤돼도 이게 자는 몬스터가 있고 안 자는 몬스터가 있네. 언노운씨, 새로운 동료와 밀씨앗을 찾아와 주셨군요. 이 섬 사람들은 학원교단의 가르침이 퍼진 이후로 다들 밭을 버리고 만들기를 그만두고 말았어요. 그런 사람들을 만들기 눈뜨기 동료로 만드는 건 역시 빌더의 사명일지도 몰라요. 그렇군. 여기서 물건을 만들다 보면 텅 빈 섬에서 녹음을 만들 동료도 찾을 수 있겠어. 그건 그렇고 언노운씨, 요즘 소재가 이것저것 늘어나서 짐이 많아지지 않았나요? 실은 제가 언노운씨를 위해 짐을 넣을 수 있는 도구를 만들어봤어요. 주머니를 손에 넣었다. 그 주머니가 있으면 짐이 늘어나도 얼마든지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앞으로 모험을 하면서 유용하게 써주세요. 예전처럼 보관함 시스템이 아니고 주머니라는 게 생겼네요. 그럼 언노운씨, 지바코 씨에게 받은 밀씨앗을 바로 심어보죠. 양배추와 바꿔 심으려면 해머로 밭을 두드리면 씨앗을 꺼낼 수 있어요. 밭에 밀씨앗을 심어주세요. 어, 주머니로 아이템을 잔뜩 가지고 다닐 수 있다. 심는다. 일단 이거부터. 밀을 오십 개를 수확을 해야 되는데. 동료로 삼아줘. 꺄하하, 이게 바로 그 거목이랑 농원이구나. 너희가 만들었다니 정말 끝내준다. 난 위병이라 물건을 만드는 건 별로 자신 없지만 여기를 지키는 건 할 수 있을지도 몰라. 좋아, 결심했어. 이제 학원 교단 따윈 그만두고 네가 만든 빌더교에 들어갈래. 꺄하하, 그렇게 생각하니 왠지 신이 나네. 이제 그 촌스러운 녀석들과도 끝이야.
이봐 계집, 배짱 한번 두둑하군. 그 투구를 가루로 만들어줄까?
꺄, 깜짝이야. 지바코가 동료가 되었다.
아, 언노운, 내가 좀 밀씨앗을 잘 심은 모양이네. 하지만 건강한 흙이 한참 모자라잖아. 이대로는 대농원은 턱도 없다고. 그건 그렇지만 제가 아무리 밭 일국의 천재라 해도 이것만은 뾰족한 수가 없어서. 그러고 보니 이 주변에 사는 거대지한테 그런 소문을 들었어. 교단에 쫓겨 떠돌이 생활 중인 썩은 흙을 정화할 수 있는 일족의 후예가 이 주변에 어슬렁거리고 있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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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인가요? 그럼 그 사람을 데려오면 건강한 흙을 늘려 밭을 넓힐 수 있겠네요. 미리 자라려면 아직 한참 걸릴 테니까 거대쥐에게 정보를 듣고 흙을 정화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줘. 지도에 목적지가 표시되었다. 음, 흙을 정화할 수 있는 사람? 일단은 남쪽으로 갑시다. 아, 북쪽이구나. 보이는 것 같아요. 아, 그때 그 녀석이구나. 워프를 통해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, 저기? 리스트에서 워프 목적지 선택. 어, 거대지 언덕 이렇게 갈 수 있잖아. 뭐 어차피 가까우니까 할 필요 없지만. 찍! 너는 누구냐, 찍! 실실 웃기나 하고 거대지를 무시하는 거냐, 찍! 찍! 이 근방에 흙을 정화하는 일족은 없냐고, 찍! 흙을 정화하는 일족은 잘 모르겠지만, 찍! 하공교단 녀석들이 무시무시한 얼굴로 동쪽으로 달려갔다, 찍! 어쩌면 거기 뭔가 있을지도 모른다, 찍! 지도에 목적지가 표시되었다. 참, 계단 앞에 있는 거대지랑 얘기해봤냐, 찍? 모험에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들을 수 있다, 있을 거다, 찍! 한번 말을 걸어봐라, 찍! 이미 대화를 하지 않았나? 이미 했던 얘기죠? 음, 아직 한참 더 가야 돼요. 오, 빠질 뻔. 이쪽이구만. 아니, 몬스터들이? 이봐, 언노운, 저 녀석들은 뭐지?
사악한 거대 지렁이가 건강한 흙을 만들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했다. 이곳에서 물건을 만들다니 가만두지 않겠다. 아, 아니야. 그냥 몸이 멋대로 꿈틀댄 것뿐이라고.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. 에이, 닥쳐라. 파괴는커녕 만들기라니 있을 수 없는 일이다. 얌전히 처벌을 받아라.
키키?
인간들이여, 무슨 일이냐. 우리는 만들기에 빠진 사악한 지렁이를 숙청 중이다. 금쪽 같은 설교는 나중에 해줄 테니 너희도 숙청을 거들어라.
지, 지렁 거기 너 제발 나 좀 구해줘. 구해줘. 이봐 언노운, 어느 쪽을 도와줄까? 지렁이? 아니면 해골?
너희 설마 교단의 명령에 불복할 셈이냐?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. 너희들도 숙청해주겠다. 숙청이다. 숙청해버려!
마물무리가 습격해왔다. 시도가 강하구만. 오케이. 마물무리를 쓰러뜨렸다.
찌찌렁 고마워. 날 괴롭히던 교단 녀석들을 해치워줬구나. 그런데 너희는 누구야? 비, 빌더? 새로운 거목을 키우기 위해 흙을 정화하는 일족을 찾고 있다고? 실은 난 거목의 숨결을 느끼고 여기저기를 꿈틀대며 돌아다니고 있었어. 이건 어쩌면 운명일지도 몰라. 우리 거대 지렁이가 바로 썩은 흙을 정화할 수 있는 일족이야. 내가 일족의 마지막 생존자고.
하하, 이런 지렁이가 흙을 정화할 수 있다니 농원 녀석들이 알면 깜짝 놀라겠군. 난 미미진이야. 언노운, 일단 거목이 있는 곳으로 날 데려가줘. 이럴수가. 거대 지렁이가 따라다니게 되었다. 이거 가져갈 수 없나?